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진짜로 참신을 만나야 되는데 거짓신, 거짓신, 저 사람, 사람이 나무를 깎아서 돌 깎아서 만드는 저 우상, 부처 이런 데 가서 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리석다고 말씀하십니다. 목수가 나무를 톱으로 잘라서 한 덩어리로는 땔감으로 불에 던져서 밥을 하고 음식을 하고 한 덩어리로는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다 절하니 너희가 참으로 어리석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구약성경 이사야서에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한 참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다른 어떤 우상도 내가 아니고 거짓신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지옥으로 멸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건져서 천국으로 보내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참 하나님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짜 신을 믿는 사람들은 어리석게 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어리석게 가짜 신에다 갖다 절하고 복을 달라고 하고 점을 치고 이러는데 하나님이 그것은 가짜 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세상을 만다신, 만드신, 만든 참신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이 바로 그 처음이요 마지막을 끝내시는 이 세상을 처음으로 창조하셨고 마지막으로 마치실 분도 기독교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어야 여러분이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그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만드시고 여러분의 육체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을 어머니 뱃속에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이십니다. 저 부처 석가모니 그쪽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어머니 뱃속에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어머니가 스스로 아기를 만든 게 아니고 어머니 뱃속에 하나님이 아기를 자라게 하신 것입니다. 아기를 임신하게 하셔서 자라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인간의 몸에 사람을 창조하고 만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옵니다. 그 참 하나님을 만나야지 어리석게 가짜 신에다가 가서 절하고 거기다가 복을 달라고 하는 거 하나님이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너희가 나무 하나로는 땔감을 하고 나무 하나로는 우상, 저 부처 이런 거 우상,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신이라고 절하고 복을 달라고 하니 너희가 참 어리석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 이 우주를 만드시고 이 자연을 만드시고 해와 달을 만드시고 여러분을 엄마 뱃속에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진리를 알게 되고 그래야지 구원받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옥에 안 보내고 여러분을 사랑하셔갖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지옥에 안 보내고 천국으로 데려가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조차 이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여러분의 죄값으로 대신 죄값 갚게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죄값으로 제물로 그렇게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처음이고 마지막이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처음으로 창조했고 이 세상을 끝나, 끝마칠 자도 바로 나라 그랬습니다. 기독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께서 직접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밝히셨습니다. 내가 처음이고 내가 마지막이다. 내가 이 우주를 만들었고 해와 달을 만들었고 저 별들을 만들었으며 이 나무와 자녀가 자녀 자연 짐승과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들었다. 그리고 너희들을 너희 엄마 뱃속에서 내가 내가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기세, 새겨 들으십시오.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다 열어주셨는데 여러분이 이 복음을 들으면서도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진리를 따르지 않고 여러분 제갈 길로 여러분 마음대로 인생을 사신다면 여러분은 가장 어리석은 자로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에 그 뿌리치고 여러분 스스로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찾아서 골라서 잘못된 길로 가고 결국엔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죄를 실컷 지으면서도 하나님 두려워하지 못하고 양심을 속이고 하나님 없다고 하고 눈 가리고 해가 비치고 있는데 해가 하늘에서 비치고 있는데 자기 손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해가 안 비친다고 이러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버젓이 살아계신데 하나님 없다고 이렇게 양심을 속이고 그 양심을 주신 분이 바로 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음이 죄질 때 왜 뜨끔뜨끔합니까? 하나님이 그 양심을 주셨다고 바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양심을 주신 하나님께서 죄 질 때마다 여러분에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죄 지면 안 된다. 너는 죄 짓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진리의 길을 가야 된다. 의롭게 살아야 된다. 거짓되게 살면 안 된다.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을 여러분의 그 양심을 속이고 여러분이 온갖 죄를 진 것을 그 양심을 속인 죄, 그 수많은 죄에 대한 그 죄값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에게 다 죄값을 지우시고 십자가에서 제물로 여러분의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죄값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만이 아시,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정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은 심판하셔야 됩니다. 죄를 눈 감아 그냥 눈 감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분인데 여러분을 심판하면 여러분은 다 지옥에 가야 됩니다. 여러분을 심판하면 여러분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지옥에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방법을, 방법을 마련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에게 모든 죄의 짐을, 죄값을 다 뒤집어 씌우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죽게 하심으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분이 대신 죽으시면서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의 죄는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련하신 이 구원의 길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자기가 자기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지옥에 가서 그 죄값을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쁜 소식, 이렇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데도 어리석고 어리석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천국으로 오라고 하는데도 나는 싫다고, 천국이 싫고 하나님의 사랑도 싫다고, 나는 죄짓고 살다가 지옥 가겠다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어리석고 참으로 안타깝습니다.